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볼 제품은 SY에서 나온 myspace 마인크래프트 짝퉁 제품인데요. 독특한 제품인데 도대체 얘의 정체는 아무리 찾아봐도 모르겠습니다. 무슨 뭐 다른 스킨이라고도 하시고, 그 다음에 유명 유튜버라고도 하시기도 하는데 검색을 해봐도 전혀 모르겠고요. 그냥 해적이라고 합시다. <laughs> 이거 샀다가 오늘 막 짜증나가지고 SY 거. 이름을 하도 못 찾겠습니다. 그냥 뭐 좀비하고 스켈레톤하고 스티브 빼고서는 그냥 다 이름을 갖다 붙입니다. 이건 그냥 황금 스티브, 하는데, 독특하게 요게 스티브 작은 버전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요거는 찾아보니까 철광석, 철이 들어있는 광물 쪽인 거 그런 거 같더라고요. 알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발판이 이렇게 돌아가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어떤 제품인지 한번 열어볼까요? 제품이 기본 스티브하고 좀비 같은 경우는 꽤 괜찮았는데, 좀 아까 다른 거 하나 해보죠. 황금 아이언 이거 해보다 보니까 이거 뭐야 이거 마인크래프트하고 상관이 있는 거야? 얼굴이 네모난 거 빼고서는 별로 상관도 없어 보이더라고요. 자, 팔부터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이 왜 하나밖에 안 보여? 내가 뭘 또 빼먹었나? 아, 여기 들어있네. 자꾸 빼먹죠. 조심해야 되는데. 자, 해적 아저씨인가? 박스에는 가습 벨트가 녹색인데 여기는 노란색이네요. 잉크가 녹색이 떨어지고 노란색밖에 없어서 바꿨나 봅니다. 몸통은 이게 SY야 싶을 정도로 좀 아쉬운 느낌이 들고요. 뭐 마인크래프트가 그렇긴 하지만, 이렇게 얼굴 끼워주시고요. 요건 이제 레고 블록을 그냥 활용해서 이렇게 됐다고 보시면 됐던 애꾸눈 해적같이 생겼네요. 그리고 위쪽에다가 요거 회색으로 뚜껑을 덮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물이 된다. 칼, 칼인지 검인지 하여튼 이렇게 된 거 드시면 해적같이 생긴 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뭐 마인크래프트야 뭐 싶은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하죠. 그리고 바닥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여기다 요걸 끼워주시면요, 이렇게 돌아갑니다. 물론 자동은 <laughs> 아니고요. 수동으로 이렇게 손으로 돌려주시면 피규어가 돌아가서요. 꽤 마음에 들고, 요거 같은 거 마음에 안 드시면 아세톤 저번에 보여드린 거 손톱 지우는 걸로 싹 지우시면 지워집니다. 자, 이게 철광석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곡괭이로 캐면 뭐 곡괭이로 캘 수 있는 뭐 그렇다고 그러는데, 이렇게 보니까 회색 기반에 이렇게 써 있는 건 아마 곡이 아닌가 싶더라고요. 뭐 에이, 프린팅도 앞쪽밖에 안 돼 있어. 너무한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미니 스티브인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요거에다가 프린팅은 전혀 안 돼 있네요. 파란색 버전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두 개 중에 보시면 이렇게 프린팅이 하나 입이 되어 있네요. 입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자, 눈 끼워주시고요. 눈 이렇게 붙여주시고 위쪽에다가 요거를 끼워주시면 되는 방식입니다. 자, 희한하게도 만들었다. 이런 것도 있나요? <laughs> 제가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, 독특한 방식인데 찾다 보니까 그런 게 있긴 있는데, 요게 이제 스티브 레고 방식이랑 비슷한 건데, 그거 완전 뭐 미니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T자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, 뭐 이건 뭐 이렇게 전등 같이 그런 거 세우는 건가? <laughs> 아무튼 독특한 구성의 제품인 듯 합니다. 네, 이렇게 하나 끼워주시고 뒤에다가 서서 끼워주시고 이렇게 <laughs> 껴주시면 되는데, 이런 같은 건 집에다가 한번 그 엄마 매니큐어는 좀 안 될 것 같고, 어떤 뭐 이쁘게 한번 그 커스텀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예, 독특한 방식이죠. 해적 정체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입이 빨갛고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, 요건 뭐 그렇게 마음에, 이 피규어 자체보다는, 예, 요게 마음에, 스티브 미니미 버전이 왠지 좀 마음에 드네요. 참고해 보시고, 데칼 같은 경우에는 정품에 충실하게 나왔습니다. 정실하게 충실하게 나왔고요. sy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독특하게 다리도 길게 하고 좀 머리도 크게 나온 방식인데, 그거 뭐 참고하시고, 뭐 레레 것도 괜찮은 편인데 좀 구성이 별로인 것도 있으니까 박스 구성 보시고, 보시면 뒤에 이렇게 그려 있잖아요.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걸로 한두 개 정도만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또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